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노시가 선보이는 마술 해법 영상입니다. 정말 오랜만이죠? 네, 저도 이거 찍는 거 정말 오랜만인데 뭐 공부다 뭐다 숙제 때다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거의 귀찮아서 안 찍은 거예요. 네, 맞아요. 뭐 씨, 구독도 안 해주는데 삐졌어. 안 삐졌어요? 자, 오늘은 지폐 공중부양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여기 아무 이상도 없는 그냥 일반 달러입니다. 자, 또 뭐 사람들이 뭐 이건 마술용 지폐네, 실이 달려있네, 자석이 붙어있네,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왜 제가 달러로 했냐면 그냥 좀 간지나 보이고 싶어서 그랬습니다. 자, 먼저 모두 따라하세요. 자, 1,000원짜리 지금 뭐 멈춰놓고 갔다 온다든지 해서. 자, 먼저요, 지폐를요 반 접습니다. 어이구, 씨. 미안해요. 자, 반 접습니다. 자, 반 접었죠? 이 상태에서 여기도 또 접어요. 오이씨, 안 접혀. 접습니다. 자, 지금 접었을 거예요. 아마 뭐 스톱에서 하든지 해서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고 왼쪽 손을 떼세요. 되나요? 안 되겠죠? 마술이니까. <laughs> 바보가, 아니, 미안합니다. 자, 이거를요, 실이 분명 없습니다. 뭐 자석도 아니고요. 그냥 흔드는 건 제 손으로 흔드는 거예요. 자, 이번 마술 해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해법 바로 들어가죠. 해법입니다. 자, 먼저, 자, 이렇게 이게 해법이에요. 준비물, 동전 하나와 지폐 한 장. 1,000원짜리든 5,000원짜리든 10,000원짜리든 신사임당이든 아무 상관없어요. 백지수표든 가쁜 녀석들 색종이든 이런 식으로 자르면 이 상태에서 먼저 확인시켜요. 뭐 진짜 이상 없으니까. 일단 동전은 팜에다 숨기고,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이게 알아서 숨기고. 자, 뭐 이상 없다고 하시면요. 그니까 아씨, 이상 없다고 할 거예요. 아마도. 네, 아마도 그럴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네, 똑같이 하세요. 반 접어요. 이 동전을요, 요쯤에다 두세요. 나 몇 번 하다 보면 감이 옵니다. 요쯤에다가 두시고 반 접고 또 동전이 새어나가지 않게 한 번 더 접습니다. 접죠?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시작을 하는 게 아니지. 이거까지 보여줍니다. 아, 잠깐만. 아씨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팜을 여기다 두고요. 자, 동전을 어떻게 이렇게 해갖고 마지막에 이 동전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살포시 올려줍니다. 이것까지만 연습하시면 거의 다 끝난 거예요. 그죠? 많이 연습하시고 하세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보여드려야겠네. 이거를 반 접어요. 지금 걔한테, 아니, 지금 상대방한테는 동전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. 또 동전이 새어나가지 않게 여기다가 접어줍니다. 접었죠? 이 상태에서 뒤집으면 지금 동전은 여기 있는 거예요. 여기에 아마도 여기.
지금 상대방은 모르는 거죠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간단합니다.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. 이거 연습 안 하면 뭐 중심 잡아잡아 이렇게 떨어뜨리든가 아니면 뭐 동전 이렇게 후다닥 버려버리든가 그럴 수 있습니다. 자, 동전이 아니라 많이 연습하시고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사람들이 꿈뻑 놀랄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에 동전은 요 안에서 요 구멍으로다가 그냥 구멍으로다가 이렇게 뚝 떨어뜨리고 손으로 이렇게 받아주면 됩니다. 요 안에서 이렇게. 지폐 공중부양 마술이었습니다. 자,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엄마, 아빠, 친척, 누나, 형제들에게 많이 보여주셔서 그냥 마술 아니야 마술 보고 그랬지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노시였습니다.